16세 화랑의 잘린 머리가 신라군을 승리로 이끈 비극적인 이유. 660년 황산벌, 신라 진영으로 16세 소년의 잘린 머리가 날아듭니다. 적장 계백은 왜 어린 화랑의 목을 베어 돌려보냈을까요? 그리고 이 소년은 대체 왜 죽음을 향해 두 번이나 돌진했던 걸까요? 당시 신라 5만 대군은 계백의 5천 결사대에 막혀 사기가 완전히 꺾인 상태였습니다. 패배가 눈앞에 아른거렸죠. 이때 16세 화랑 관창이 홀로 말을 달려 적진에 뛰어듭니다. 그는 용맹하게 싸웠지만 결국 사로잡히고 말죠. 하지만 관창의 어린 나이와 용기에 감탄한 계백은 그를 살려 돌려보냅니다. 여기서 이야기가 끝났다면 좋았겠지만 관창은 돌아오자마자 우물물을 마시고 다시 적진으로 돌진합니다. 적장의 목을 베기 전엔 돌아올 수 없다. 이번엔 계백도 그를 살려둘 수 없었습니다. 관창의 목을 벤 그는 소년의 시신을 정중히 예를 갖춰 신라 진영으로 돌려보냈죠. 이것이 과연 무모한 소년의 치기였을까요? 아니요. 관창의 죽음은 꺼져가던 신라군의 마음에 불을 질렀습니다. 어린 화랑의 피를 본 병사들은 분노와 슬픔으로 미친 듯이 싸웠고 결국 황산벌 전투는 신라의 대승으로 끝납니다. 그의 죽음은 임전무퇴, 물러서지 않는 화랑 정신의 정수이자 승리를 위한 가장 비극적인 전략이었던 겁니다. 16세 소년의 무모한 돌진은 나라의 운명을 바꾼 위대한 희생으로 역사에 기록되었습니다.